전하!
이거 놓으시오! 이거 놓으시오! 이거 놓으시오! 이거 놓으시오! 멈추시오! 뭐하는 짓이오! 멈추시오! 제발 어리석은 짓 벌이지 마시오. 이미 황제 폐하께서 다 알고 계시오.
황제 폐하는 승하셨습니다.
뭐요?
결국 끝이 일이 되는군요. 용손이시니 태워 죽이지는 않겠사옵니다. 그럼 살펴가십시오.
아니요, 그럴 리 없어. 폐하! 폐하! 관군이다! 도망쳐! 그대도 어서 가시오.
전하.
찾지 않겠소. 어서! 쏘지 마시오. 활을 멈추시오. 쏘지 마시오. 활을 멈추시오. 쏘지 마시오. 활을 멈추시오. 쏘지 마시오. 쏘지 마시오. 제발 쏘지 마시오. 제발!
전하, 무사하시옵니까?
무사하오. 고맙소.
도망친 자들 추격하겠사옵니다.
아니요, 그러지 마시오. 죄 없는 사람들이요.
하오나 전하.
성상폐하는 어찌 되셨소? 무사하시오.
예, 무사하시옵니다. 선임판관 황보유이라 하옵니다. 여기 성상폐하께서 전하시는 서신이 옵니다.
속히 궁궐로 돌아오거라. 널 태자로 삼을 것이다. 나도 이젠 지난날의 과오를 씻어내고 황제의 본분을 다할 것이니 너도 용손으로서 날 돕거라. 어서 보고 싶구나. 조심하여 오거라.
폐하.
전하, 어서 출발하셔야 합니다. 폐하께서 기다리고 계시옵니다.
자네 내 아우를 기억하는가?
예, 기억하옵니다. 아주 고운 분이셨지요.
그래, 곱고 착했지. 그 아우가 세상의 손가락질을 견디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을 때 나는 아우가 남긴 핏덩이를 끌어안고 다짐을 했었네. 먼 훗날 내 아들이 황제의 자리에서 물러난다면 이 아이를 그 다음 황제로 만들겠다고 말이네. 그런데 나도 김치양이란 사내의 아이를 갖게 되었지. 그러자 마음이 한순간에 바뀌었네. 갑자기 아우가 남긴 아들이 미워지기 시작했지. 이 아이만 없다면, 이 아이만 사라진다면.
태후폐하,
그만큼 나는 한 사내를 사랑했다네. 그런데 그 사랑이 이제 내 목을 조른다네. 성상을 만나야겠네.
이 밤중에 말이옵니까?
그래, 성상한테 할 말이 있네.
밤늦게 어인 일이시옵니까? 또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그러시옵니까? 태후폐하!
성상, 김치양을 죽여주시오. 송아, 김치양을 죽여다오.
이제 어쩌실 겁니까? 당장 궁궐을 공격하는 건 무리가 있습니다. 저들을 확실하게 제압하려면 병사들이 더 필요합니다.
곧 원군이 올 걸세. 지방의 호족들 몇 가문이 나와 함께 하기로 했네.
그게 정말입니까?
그들이야 늘 개경의 황제를 죽이고 싶어 하지 않던가.
잘 됐군요. 그럼 이제 이 고려의 주인은 상공이 되시겠군요.
내가 아니라 내 아들이 되는 것이다.
며칠 전부터 인근의 호장들이 절도사 몰래 저렇게 군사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절도사 몰래 말인가?
예, 아무래도 무슨 일을 벌이려는 것 같습니다. 개경에서 변란이 일어났다던데 혹 거기 가담하려는 게 아닌지 의심스럽습니다.
변란. 개경에서 변란이 일어났단 말인가?
예, 김치양이 성상폐하를 시해하고 권력을 잡았다는 소문이 계속 들려오고 있습니다. 확실한 건 아닙니다. 그저 뜬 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당장 개경으로 가봐야겠네. 정말로 성상폐하가 시해당하셨다면 이대로 있어서는 안 되네.
공 혼자 가셔서 뭘 어쩌려고 그러십니까? 소문대로 변란이 있었다면 이미 다 끝난 일일 겁니다.
변란을 진압하겠다는 말이 아니라 전쟁을 막아야 한다는 말이네.
예? 전쟁이요?
그래, 아직도 모르겠는가? 성상폐하는 거란 황제의 책봉을 받으셨네. 그런 분을 해치면 거란 황제에게도 반역을 한게 되네. 그럼 거란이 그토록 기다리던 명분을 던져주게 되는 거란 말일세. 성상폐하는 꼭 무사하셔야 하네. 아무리 못난 군주여도 이 고려를 위해 살아계셔야 하네. 려!
그럼 결심을 굳히신 겁니까?
그래, 개경으로 진격해서 김치양을 처단하겠네. 그리고 대량 원군을 새 황제로 세우겠네. 오래전부터 혼탁한 황실을 바로잡고 싶었네.
이제라도 그 일을 해야겠어.
그래도 이건 엄연한 반역입니다. 명도 없이 군사를 움직이는 것도 반역이고 신하가 황제를 세우겠다는 말도 반역입니다. 그걸 각오하신 겁니까?
그래, 각오하고 있네.
한데 절 왜 찾아오신 겁니까?
내가 군사들을 빼내면 국경에 빈틈이 생길 게야. 자네가 그 빈틈을 잘 메워주게.
그런 일이라면 전령을 보내도 충분한 일이옵니다. 절 찾아오신 진짜 이유가 무엇이옵니까? 제가 함께하길 원하십니까?
자네까지 역적으로 만들 생각은 없네.
하면 왜 찾아오신 겁니까?
그냥 얼굴 한번 보고 싶었어. 내가 반역자가 되어도 날 전처럼 대해줄 수 있겠나? 역시 그건 힘든가? 그래, 알겠네.
도승검사, 저는 국경을 지키는 장수입니다. 싸우라는 명이 내려오면 싸우고 지키라는 명이 내려오면 지킬 뿐입니다.
그래, 그거면 됐네.